안녕하세요. 굿모닝총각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또 좋은 차만 제가 국산차 그리고 수입차 같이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총 9대 정도 1000만원 초반대에 살 수 있는 차량만 제가 한번 골라드릴게요. 자, 특가 판매하겠습니다. 어떤 차일까요? 자, 가격대도 저렴하고 가성비도 좋고 동급 대비 저렴하면서 괜찮은 차. 자, 그런 차만 제가 골라드릴게요. 자, 1000만원 초반대입니다. 자, 수입차 첫 번째 차량은 520D입니다. 자, 럭셔리 등급이고 520D가 정말 굉장히 많이 팔렸고 또 한때 정말 인기가 좋았던 그런 차량이고 지금도 계속 후속 모델이 나오고 있고 지금 많이 찾고 계시잖아요. 신차값 자체가 거의 한 7천 그 정도 되기 때문에. 자, 첫 번째 모델 1190만원. 연비가 또 아주 훌륭한 차량으로 유명하고 또 패밀리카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있습니다. 좀 큽니다. 차가 그렇게 작진 않아요. 생각보다 큰 차량이고, 자, 중형 세단이죠. 13만 킬로 14년식입니다. 일단 이 차를 제가 추천드린 이유는 수입차는 참고로 주행거리 많은 거 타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하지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이 안 탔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메리트 있습니다. 충분히. 성능 점검, 자, 무사고 차량이고, 본닛 교환, 휀다 교환, 도어 교환 요 정도 있었어요. 큰 건 아니기 때문에 사고에는 포함되진 않습니다. 렌트는 없습니다. 자, 렌트는 없어요. 자, 미세누유 중요합니다. 미세누유 있을까요? 없습니다. 자, 그렇죠. 경유니까 항상 미세누유 있는지 없는지 살펴봐야 되고, 혹시라도 또 궁금하신 점이 많으시면 여기다 전화를 꼭 주셨으면 좋겠고, 위에로 전화 주세요. 전액 할부, 전국 탁송 다 됩니다. 자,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첫 번째 모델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입니다. 14년식이고 13만 킬로밖에 안 탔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고, 시트 깨끗하죠? 자, 전동 트렁크, 썬루프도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일단 중요한 옵션들이 이렇게 있고, 자, 뒷좌석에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일단 차를 좀 깨끗하게 사용하셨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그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차량으로 추천드립니다. 꼭 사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다음 차입니다. 자, 특가 판매 두 번째 차량. 자, 더 뉴 코란도 스포츠 4륜 구동입니다. 자, 이 차는 어떨까요? 1170만원, 86,000km 17년식입니다. 코란도 스포츠 중에서 충분히 가격이 지금 괜찮거든요. 그리고 코란도 스포츠 1세대 모델이 아니고 이 차는 2세대입니다. 2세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top도 괜찮고 하드탑이라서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또 자동차 세금도 안 나오고 화물차니까 그런 장점도 있고. 자, 사고는 없습니다.
자, 렌트 없습니다. 매연 4%. 세부 상태 미세누유 한 개 있지만 오일팬이라서 별거 아닙니다. 자, 이 차량 오일팬 경정비 10만원 차후에 들어갈 것 같고요. 저희가 교체해드리면 되고 별로 크게 의미가 없는 겁니다. 저거는. 자, 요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자, 내비랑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버튼 시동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잘 나옵니다. 사륜 구동이에요. 그리고 괜찮지 않나요? 더 뉴 코란도 스포츠 특가 차량, 이 차도 꼭 사세요. 하자가 없는 겁니다. 저 정도면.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올뉴 투싼. 자, 혹시라도 올뉴 투싼 구매 전국에 계신 혹시라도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이 차 한번 보시면 괜찮을 거예요. 왜냐면 1170만원 18년식 99,000km. 자, 스마트 등급입니다. 연비가 DCT 미션이기 때문에 연비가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신호대기 할 때는 시동이 약간 꺼져버리죠. 다시 또 켜지고. 그렇기 때문에 연비 절감 효과가 충분히 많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성능. 자, 매연 고장 2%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매연 관리 상위권 괜찮은 거죠. 그리고 자, 무사고입니다. 본넷 교환, 단순 수리예요, 그냥. 자, 미세누유 없습니다. 이 차도 구매해도 되는 차예요. 충분히 A급이죠, A급. 자, A급 차량. 나머지는 뭐가 있을까요? 특별한 건 없고 그냥 룸미러 하이패스 있다는 거. 나머지는 내비 정품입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있어요. 자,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에는 QM6입니다. 중형차죠. 자, 등급은 RE 등급이고, 자, S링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8.7인치. 성능 점검 먼저 볼게요. 렌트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또 휘발유예요. 가솔린. 무사고 차량이고 휀다 교환, 도어 2개 교환, 단순 교환 있다는 거. 나머지 세부 상태는 또 깨끗해요. 그래서 이 차는 우리가 구매를 해도 되는 차예요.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12만 8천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19년식이에요. 1190만 원. 자, 파워 트렁크 옵션. 나머지는 핸들 열선. 자, S링크 들어가 있고, 자, 열선과 통풍 있습니다. 이 차도 충분히 메리트 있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이 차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차도 재고가 저희 매장에 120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 차가 아니어도 다른 차도 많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차 보스 사운드 <laughs> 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그랜저 HG인데 이 차는 하이브리드입니다. 그래서 연비가 많이 괜찮죠. 혹시라도 대형차 하이브리드 입문용으로 한번 추천을 드릴게요. 자, 11만 킬로 15년식 가족 패밀리카로 충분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기 때문에 가족이랑 같이 타셔도 돼요. 충분합니다. 성능, 자, 무사고입니다. 다만 휀다 판금, 자, 트렁크에 교환이 하나 있다는 거, 뭐 이거밖에 없어요. 다른 특징은 없습니다. 자, 렌트는 없습니다. 세부 상태도 깔끔하기 때문에 이 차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요. 주행거리 별로 안 탔잖아요. 11만 킬로. 아니, 11만 킬로면 진짜 별로 안 탄 거잖아요. 그리고 1150만 원 메리트 있다니까요. 타이어도 70% 남아있고, 자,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고, 자, 내비도 정품입니다. 전동 시트죠. 자, 열선 시트 전자파킹까지 있어요.
합격! 자, 구매를 해도 됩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에는 포드 토러스입니다. 6세대 에코부스트. 자, 토러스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이 차를 제가 가져온 이유는 수입차지만 제가 수입차 웬만하면 잘 추천 안 하거든요. 자, 이 차를 추천하는 이유는 그냥 단순합니다. 주행거리가 짧아요. 4만 킬로 정도. 앞으로도 향후에도 고장이 안 날 것 같아요. 적어도 5년 정도는 고장이 안 납니다. 그래서 아깝잖아요. 1190만 원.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그리고 휘발유 가솔린입니다. 혹시라도 수입차 한번 타보고 싶은 분, 또 이게 토러스 한번 타셨던 분, 자, 이렇게 버튼 시동과 내비랑 이렇게 있다는 거. 내비는 아니고 후방 카메라만 있는 겁니다. 자, 이 차도 충분히 썬루프도 있고요. 괜찮아요. 거의 키도 두 개 있고 보면은 이렇게 4만 킬로면은 거의 완전 준신차급이죠. 자, 무사고 미세누유 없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장고장 안 나기 때문에 5년 정도 막 타실 수 있다는 거, 그런 장점이 있죠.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또 산타페 DM입니다. 자, 프리미엄 등급이고 이 차는 어떨까요? 99,000km. 자, 99,000km 15년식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산타페 화이트 색상이고 실내도 괜찮아요. 성능 점검 매연 1%밖에 안 나옵니다. 렌트 없습니다. 자, 사고가 일단 없어요. 그리고 세부 상태도 깔끔합니다. 그래서 이 차도 같이 추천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나머지 뭐 하자가 없어요. 핸들 열선, 뭐 미끄럼 경사로 방지 그 정도 옵션 들어가 있고 양방향 통풍과 열선이 있습니다. 가격도 괜찮지 않나요? 자, 그냥 무난합니다. 무난한 차량이고 1170만원, 10만 이하잖아요. 10만 킬로 이하. 이 차도 합격이죠. 거의 100% 좋습니다. 차가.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SM6 중형차 삼성 겁니다. 알리 등급이고 1059만원, 6만 킬로에 16년식. 자, 그리고 약간 베이지 시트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어요. 색상은 주색 바디입니다. 자, 성능 점검 기록부. 자, 완전 무사고죠. 렌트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 있을까요? 없습니다. 이 차도 혹시라도 세단으로 원하시면 이 차도 구매하셔도 돼요. 자, 썬루프가 있다는 거, 룸미러 하이패스와 내비 후방 카메라, 전자파킹 시스템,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는 있어요. 이 차도 괜찮은 겁니다. 충분히. 다음 차입니다. 자, 포드 몬데오를 한번 볼게요. 포드 몬데오. 자, 몬데오. 자, 1130만원. 티타늄. 경유기 때문에 연비는 18km까지 나옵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66,000km. 제가 주행거리 짧은 것만 갖고 오잖아요. 수입차는 장고장이 안 나기 때문에 막 타셔도 됩니다. 5년 정도는 충분히. 그리고 본닛에 판금이 하나 있다는 거. 나머지는 없어요. 렌트 없고 매연 3%밖에 안 나옵니다. 자, 미세누유 없죠. 깔끔하죠. 자, 이 차도 구매해도 돼요. 일단 외관 자체가 거의 준신차급입니다. 6만 킬로면 뭐 완전 새 거죠, 사실. 자, 썬루프 있고요. 메모리 시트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렇게 전동 시트가 완전 예술이죠, 예술. 보세요. 퀄리티가 진짜 너무 살아있습니다. 꼭 한번 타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좋은 차는 다 소개를 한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차, 좋은 가격대에서 제가 또 특가 차량 소개할게요. 감사합니다.